갑시다. <clears throat> 문제 피에프 벡터. 아, 잠시. 피에프 벡터랑 피에프 다시 벡터라는 개념을 얘기하기 전에 타원을 까잡수셔가지고 초점도 못 구해. 초점 얼마죠? 십육에서 구를 더해요, 빼요? 느낌적인 느낌으로 빼야 될 것 같지? 그치? 어, 지금 미나돌 대답, 대답을 회피하기 위해서 지금 기침하신 걸로 기억이 됐는데 맞죠? 그쵸? 제가 잘 파악했죠? 여기 얼마야? 루트 칠 맞아? 설마 루트 칠? 일단 요게 필요할까 해서 일단 구하는데 기본적으로 타원이 된 이 차 곡선이랑 벡터가 가끔 이렇게 연결이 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까먹지 않는 선에서 타원과 포물선, 그 다음에 쌍곡선에 대한 정의는 한번 보고는 들어가. 자, 문제의 피에프 벡터는 이렇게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피에프 다시 벡터는 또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 시점은 고정돼 있어. 아, 시점은 통일돼 있어. P로. 근데 이 새끼 움직여. 움직이면서 발생하는 게 문제가 뭐야? 길이가 계속 변해. 각도도 계속 변해. 아무것도 못해, 이 문제. 선생님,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요? 아, 그럼 이거를 좌표로 설정해서 x, y로 설정해서 풀까요? 그게 더 복잡해. 그럼 이거 수선의 발 내를 찍을 수 있어요? 이건 안 돼요, 여기서는. 그럼 도대체 뭐 하자는 소리냐? 벡터를 쪼개야 돼. 그러니까 원이나 타원이나 방금처럼 다각형이 나오면은 그 다각형의 중심이라고 말해줄 수 있는 원점으로 벡터를 한번 표현해봐. 그래서 이 문제의 아이디어는 이렇습니다. 요거 있지? 요렇게 요렇게 해서 피에프 벡터를 표현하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피에프 다시 벡터를 표현하는 거야. 다시 피에프는 P 여기 원점이잖아. 피오 벡터 더하기 오에프 벡터. 그 다음에 보세요. 그 다음에 피에프 다시 벡터. 됐지? 그럼 얘는 <coughs> 피오 벡터 더하기 오에프 다시 벡터. 자, 벡터는 분배가 가능하지. 그치? 요거 가지고 분배 법칙을 쓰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거 요거 분배하면은 피오 벡터의 크기 뭐야? 제곱. 요거 요거 분배, 요거 요거 분배하면은 피오 벡터로 묶어주시고 어떻게 돼? 오에프 더하기 오에프 다시 괜찮아 얘들아? 그 다음에 마지막은 오에프 내적 오에프 다시. 이게 답입니다. 자, 여기서 어떤 결론? 이거 얼마게?
서로 방향이 반대고 길이가 같은 역벡터 맞습니까? 역벡터끼리 더했으니까 합력은 영, 영 벡터. 그치? 그 다음에 요건 얼마게? 크기 같죠? 얼마야 크기가? 루트 칠. 그래서 루트 칠 곱하기 루트 칠. 자, 이루는 각도는 몇 도? 백팔십 도 맞죠? 그래서 코사인 백팔십 도 계산되지. 자, 그러면은 이게 영이니까 이거 쓸데 없어. 계산 안 해도 돼. 그럼 이 식에 유일하게 계산이 안 되는 녀석이 누구야? 피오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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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 그럼 이 피오는 P가 돌아다닐 때마다 계속 요 길이를 뜻하는데 이건 우리가 타원에서 충분히 학습했던 거잖아. 제일 짧을 때가 어디? 삼일 때지. 제일 길 때가 언제야? 사일 때지. 됐지? 그래서 따라서 최대는 피오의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 사의 제곱이고 그 뒤에는 이거 마이너스 칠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최소는 피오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 어? 잘못 썼다. 잘못 썼다. 쏘리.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얘는 제일 짧은 게 삼의 제곱. 이렇게 산수하시면 돼요. 됐지? 그러니까 타원의 중심을 이용해서 벡터를 분해하면서 내적을 하는 방법을 한번 공부해 보시길 바래요. 자, 정리하시고요.